자, 두 분 사장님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이 옆에 사장님도 올라오고, 여기 올라왔습니다. 올라와. 자, 보세요. 여기 올라왔고요. 빨리 올려보세요, 사장님. 자, 여기 사장님도 올라오고, 야, 이거, 씨알이 얼마나 좋은가. 올리지보단 올리지. <laughs> 들어보세요, 들어봐.
드리겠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자, 여기 올라오고. 자, 쭉 드시고, 사장님. 자, 여기 드시고. 자, 두 분 나란히 쓰시고. 자, 딱 잡고 두 분 나란히 조금만 가셔서. 자, 좋았어요. 예. 자, 좋아요. 요만큼 씨야 얼굴이 나옵니다. 사장님 얼굴이 나와야 돼. 요만큼. <laughs> 예, 그렇죠. 좋았어요. <laughs> 셋, 늦게 오면 벌금이야. 하나, 둘, 셋. 또 손맛이 어찌입니까?
기가 막힙니다.
아, 좋아요. 오, 씨알 좋고, 오, 씨알 좋고. 자, 딱 잡으시고. 자, 높이, 높이, 높이. 아, 좋았어요. 기분이 어찌십니까?
스테인레스 풀립니다.
아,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완전 패션입니다. 옷도. 멋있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와, 좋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자, 손맛이 어떻습니까? 아, 좋아요. 와, 올라오고. 하나, 둘, 셋, 넷. 어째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째집니다. 좋아요. 자, 올라온다. 계속, 올려. 하나, 둘, 오, 씨알 좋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딱 잡고, 딱 드시고. 아, 좋았어요. 오, <laughs> 이거. 천천히. 하나, 둘, 셋. 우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잡고. 자, 쭉 올리시고. 그대로 계시고, 그대로 계시고. 좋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어쩌, 손맛이 어떻습니까? 아, 좋아요. 자, 계속 올리십시오. 자, 문어가 여기저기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올랐습니다. 뭐예! 놓치없습니다. 아, 너무 성급히 올려버렸어요. 하나, 둘, 오, 좋아요. 이쪽으로, 오, 놓칠라. 자, 쭉 드시고. 자, 손맛이 어떻습니까?
입니다.
아, 저 초사님도, 아따, 멋있습니다. 밀링 한 폼이. 자, 이쪽. 자, 잡고. 자, 여기 잡으시고. 자, 손맛이 어떻습니까? 아, 좋았어요.
자, 우리 사장님 나오자마자 첫수 하나 올리고, 자, 좋습니다. 자, 여보세요. 보세요, 사장님. 자, 우리 사장님 한 마리 하셨고요. 올라옵니다. 아, 자, 웃으세요, 웃으세요. 인상을 써보면 너무 무거운 게. 아, 다 힘이 든답니다. 큽니다, 커. 자, 돌을, 우. 자, 여기 보세요, 사장님. 여기 보십시오. 자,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한 마리 하셨고. 야, 아이고, 낚싯대 보십시오. 꾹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올라왔어요. 딱 2분 만에 우리 사장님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요번에 사이즈는 더 좋습니다. 더 좋아. 아이고, 낚싯대 보십시오. 이거. 다 올라가요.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옵니다. 바로 올라왔어요. 자, 올라왔습니다.
둘, 셋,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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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높이 들어야 돼요. 자, 여기 잡고 좋았어요. 자, 쭉 들어보십시오. 자,
네온이 춤을 추는 서울의 밤거리, 큰힘의 손을 잡고 행복에 젖어 거닐던 거리.
사랑과 추억이 담긴 한강 유람선,
그곳에서 우리 사랑은 시작됐고,
밤길을 달렸던 북악 스카이웨이,
그곳에서 우리 사랑을 키워갔고,
선유도 공원에서 했던 사랑의 맹세,
그곳에서 우리 사랑을 확인했지.
그녀를 처음 만난 곳, 만남과 이별이 공존하는 서울의 밤거리.
그녀가 떠나버린 곳,
잊지 못할 서울의 밤, 첫사랑 님을 만난 곳. 잊지 못할 서울의 밤, 님 또한 떠나버린 것. 내 온도 울다 내 온도 울다 말없이 거쳐버린 서울의 밤이여.
사랑은 떠나가고 어둠은 깊어가고 이제는 나만 홀로 외로움만 더해지고 그대는 떠나가고 상처는 커져가고 이제는 그댈 향한 그리움만 더해가고 그녀를 위한 선물을 샀던 동대문 시장,
그곳에서 우리 다툼은 시작됐고,
삐걱거리며 올라갔던 남산 케이블카,
그곳에서 우리 사랑도 삐걱댔고,
눈물을 흘리며 걷던 덕수궁 돌담길,
그곳에서 우리 이별을 확인했지.
사랑을 처음 했던 곳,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서울의 밤거리.
사랑이 떠나버린 곳,
잊지 못할 서울의 밤, 첫사랑 님을 만난 곳. 잊지 못할 서울의 밤, 님 또한 떠나버린 것.
내 온도 울다 내 온도 울다 말없이 거쳐버린 서울의 밤이야. 내 온도 울다 내 온도 울다 말없이 거쳐버린 서울의 밤이야.
노을 속에 사라진 그 사랑을 못 잊어 오늘도 거울 앞에 서 있는 여인, 행여 만날 그 사람이 몰라볼까봐 가슴이 두근거리네. 핑크빛 입술을 그리다가 뜨거웠던 추억에 젖어버렸나. 곱게 그린 두 눈가에 이슬 맺히네. 사랑을 잃어버린 그녀, 하얀 티슈에 묻어나는 추억, 화장을 지우는 여자. 바람처럼 사라진 그 사랑을 못 잊어 오늘도 거울 앞에 서 있는 여인, 행여 만날 그 사람이 몰라볼까봐 가슴이 두근거리네.
핑크빛 입술을 그리다가 뜨거웠던 추억에 젖어버렸나. 곱게 그린 두 눈가에 이슬 맺히네. 사랑을 잃어버린 그녀, 하얀 티슈에 묻어나는 추억, 화장을 지우는 여자. 핑크빛 입술을 그리다가 뜨거웠던 추억에 젖어버렸나. 곱게 그린 두 눈가에 이슬 맺히네. 사랑을 잃어버린 그녀, 하얀 티슈에 묻어나는 추억, 화장을 지우는 여자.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불타올라요. 눈물마저 피곤해요.